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신 덕분으로 삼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이 주간 가까이 안식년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쓰임받는 자의 복이란 제목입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가시면 천재 건축가 안토니오 가우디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는 집안 대대로 구리 세공업, 주물업을 하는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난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심각한 류마티스 관절염에 걸려 마음대로 놀지도 못하고 활동하는 데도 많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학교에서도 뛰어난 건 뛰어나고 못하는 건 너무 못해서 선생님들이 그 행동을 보고 천재인지 미친놈인지 헷갈려서 가르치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건축학교를 졸업할 때 교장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미친놈 아니면 천재에게 졸업장을 수여했다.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가우디가 미친놈인지 천재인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가우디는 하루 종일 도서관에 머무르며 많은 책을 읽고 인문학적 소양을 쌓았다고 합니다. 항상 열려있고 힘써 읽기에 위대한 책은 자연이다 라는 모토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가우디는 어릴 때부터 부모를 도와 대장장이 철물 제공 주물업을 하면서 이 철물과 다루는 일에 능숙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는 관절염으로 깊은 고통과 시달림이 있었지만 늘 깨어있는 환상도 보고 비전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저 고딕적으로 규칙적으로 직선적으로만 지어지는 건축물을 어떻게 하면 자연과 같은 건축물을 만들 것인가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건축물을 살아있는 생물처럼 꿈틀거리는 작품으로 만드는 것이 그의 소원이었습니다. 가우디의 마지막 작품으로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지금 우리가 스페인, 스페인에 가시면 보이는 가우디 성당이라고 말하는 그 성당입니다. 그 성당을 설계하고 건축 기간을 이백 년으로 잡았습니다. 미쳤다고 그랬습니다.
현재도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왜 그렇게 완공을 늦추냐? 너 죽기 전에 지어야 될 거 아니냐는 그런 비난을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 의뢰인이신 하나님이 서두르지 아니하신다. 직선은 인간이 만든 선이고 곡선은 하나님이 만든 선이다. 난 하나님의 선을 따라가고 싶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지금 온 관광객들이 스페인을 먹여 살리는 그런 건축가가 됐습니다. 이천삼 년 그가 세상을 떠나기 전 그에게 주었던 많은 돈을 캐톨릭에 다 기부를 하고 성인으로 추앙을 받고 인생을 마칩니다. 참 아름답게 쓰임받는 사람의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천지창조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며 지금도 운행하신다. 이게 성경에 관통하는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마지막 순간까지 온 우주 만물을 경영하시는 것으로 완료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시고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에덴 동산을 인간 아담과 하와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인간 아담과 하와에게 맡긴 게 아니라 나의 창조의 기쁨을 너도 만들, 나도 누려봐라, 그런 마음으로 아담과 하와에게 맡기신 겁니다. 왜 우리가 집안에 작은 화분 하나 키우면서 기쁨을 누리죠? 하나님도 바로 그 기쁨을 아담과 하와에게 누리게 원하셨던 겁니다. 자, 이렇게 창조 다음에 에덴 동산을 만들고 거기 아담과 하와를 투입해서 경영하게 하시고 쓰임받은 것처럼 지금도 역사적으로 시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은 인간들을 통하여 창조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오셨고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전 인간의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께 쓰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시대에 그 상황에 하나님이 너가 한번 내 대신해서 주의를 해봐라 라고 쓰임받는 게 있다면 가장 큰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아무리 내가 능력이 많고 탁월해도 하나님이 쓰지 않으셔. 너 관계없어. 너 없어도 충분히 내가 운영할 수 있다라고 소외된 사람이 있다면 그런 불쌍한 사람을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한번 본문을 보십시오. 큰 집에는 하고 나옵니다. 이십 절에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과 질그릇과 나무그릇이 있다. 큰 그릇이 뭐냐는 것은 학자에 따라 다 다릅니다. 우주를 상징하는 단어다 라는 학자도 있고, 아니다, 교회를 상징하는 단어다 라는 학자도 있어요. 뭐 다를 게 없습니다.
그게 우주든 교회든 가정이든 사업체든 직장이든 관계가 없어요. 어떤 공간이든 어떤 시스템이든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십시다. 금그릇과 은그릇과 나무그릇과 놋그릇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질그릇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세상은 여러분 그가 금그릇인지 은그릇인지를 따져요. 그래서 금수저냐 은수저를 따져요. 흙수저를 따집니다. 그가 어떻게 태어났냐, 그가 얼마나 귀하냐를 따져요. 그의 신분을 따집니다. 그게 세상이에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그가 태어날 때 어떤 걸 태어났냐 그거 따지지 않으세요. 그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시대에 쓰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십시다. 여러분 이십일 절을 보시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라고 되어 있지요. 앞에 뭐라고 붙어 있습니까? 금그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은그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누구든지라고 돼요. 누구든지 괄호치고 이런 것에서 자 깨끗하게 하면을 한번 괄호쳐 보면 하나님이 귀 쓰시는 사람이 귀 쓰는 그릇이. 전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쓰임받는 자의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제목을 정했어요. 미국 마이크로소프트의 공동 창업자인 빌 게이츠 회장이 참 생각해볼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원래 공평하지 않다. 그런데 현실에 대하여 불공평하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부모를 탓하지 말아라. 환경을 탓하지 말아라. 잘못한 것에서 교훈을 얻어라. 불평하기 전에 스스로 알아서 자신의 인생의 방법을 찾는 지혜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가난하게 태어난 것은 내 잘못이 아니다. 하지만 가난하게 죽는 것은 내 잘못이다. 머리를 한번 때리는 말 같잖아요. 무슨 뜻일까요? 별 볼일 없이 태어났어도, 가난하게 태어났어도 내 인생을 아름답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면 결국은 가난하게 죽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십일 절 다시 보십시다. 귀 쓰는 그릇이 되어. 여기 귀 쓰인다는 말은 헬라어로 에스티멘이란 단어입니다. 문자로 하면 귀한 것이란 뜻이에요. 엔아이브이 성경이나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킹제임스 번역에서는 noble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고귀한. 그리고 honorable이라고 씁니다. 존경할 만한, 이런 뜻입니다. 세상에 말하는 은그릇 금그릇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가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면 그는 honorable, 존경을 얻고 그는 nobleman이 된다는 거예요. 고귀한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시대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이는 복을 얻기를 바랍니다. 그가 가진 재능이든 그가 가진 재산이든 그가 가진 어떤 것 가지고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나를 통해 쓰임받을 수 있다면 복입니다. 이 복을 다 누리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렇게 쓰임받는 사람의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몇 가지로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시는 권면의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는 깨끗해야 됩니다. 여기 깨끗하다는 말은 에카테 헤우아톤이라는 헬라어 단어인데 세척하다, 비워두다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아무리 금그릇이고 아무리 은그릇이고 세상에서 아주 값비싼 그릇이에요. 근데 막상 쓰려고 보니 너무너무 지저분해. 쓸 수가 없어. 그러면 아무리 값싼 금그릇이어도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반대로 놋그릇이야, 유리그릇이야, 그리고 나무 그릇이야. 근데 딱 쓰려고 꺼내보니 깨끗해요. 어떤 그릇 쓰시겠어요? 그러니까 자꾸 내가 은그릇 금그릇 따지지 말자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과연 하나님께 쓰임받게 깨끗한 그릇이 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 깨끗하다는 단어가 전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첫째는 영적으로 깨끗해야 됩니다. 죄에서 깨끗해야 돼요. 내 인생 그릇에 죄가 가득 찼어요. 하나님 쓰실 수가 없어요. 깨끗이 비워내요. 내 인생 그릇에 죄가 다 물러갔어요. 시편 백십구 편에 보면 내 인생을 깨끗하는 방법을 딱 한 가지로 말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지킬 따름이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말씀대로 살면 내 인생 깨끗해지는 거예요. 깨끗하게 하는 것 첫 번째입니다. 죄에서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죄를 회개하고 내 인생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 두 번째는 심리적인 정서적인 깨끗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아무리 죄에서 깨끗해졌어요. 근데 나를 가로막고 있는 정서적인 심리적인 갈등들이 있어요. 그럼 쓰실 수가 없어요. 내 과거가 나를 막고 있어요. 하나님 쓰시고자 하는데 자꾸 과거가 삐죽삐죽 뛰쳐나와가지고 자꾸 왜곡시켜요. 하나님 쓰실 수가 없어요. 과거에 아무리 많은 성공을 했어도 성공, 내가 아무리 실패하고 좌절, 열등감, 이거 비워내야 됩니다. 하나님 쓰실 수가 없어요.
모든 운동 선수들이 슬럼프를 겪는다고 그러지요. 아주 잘 나가는 선수도 어느 순간 슬럼프가 옵니다. 몇 개월 동안 아무런 것도 못하고 공 치는 사람은 공도 못 넣고 아무것도 못해요. 타율도 낮아지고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리 몸부림쳐도 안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다시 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내가 그동안에 받았던 상, 내가 받았던 명예 다 내려놓는 거예요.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처음 레슨 받는 초보 선수처럼 코치를 불러 또 한 번 코치를 받는 거예요. 저는 아주 세계적인 골프 선수들이, 아주 세계적인 선수들이 개인 코치를 두는 걸 이해를 못했어요. 아니 코치를, 코치보다 훨씬 더 잘하는 사람이 왜 코치를 둘까? 그때 필요한 게 코치. 다 잊어버리고 처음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우린 열등감이란 과거의 어떤 문제가 있어요. 이게 나를 자꾸 하는 게 쓰임받지 못하게 만들어요. 과거의 어떤 상처가 나한테 있어요. 이게 극복이 안 되면 자꾸 그 상처가 겉었나요. 쓰실 수가 없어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 하나님 은혜 주셔야 가능한 거예요. 죄 회개도 그렇고요. 내 속에 있는 열등감, 내 속에 있는 과거의 실패, 내 속에 있는 과거의 좌절, 이거 다 비워내는 것 하나님 은혜 주셔야 가능한 거예요. 깨끗하게 하면. 두 번째는 하나님이 쓰시는 두 번째 사람은 준비한 사람을 쓰세요. 여러분 오늘 이십일 절 마지막을 보십시오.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전 이번에 교회 창립 삼십삼 주년 기념으로 추석 연휴도 끼어있고 아들 내외하고 휴가를, 가족휴가를 잘 다녀왔습니다. 근데 추석 연휴 기간에 이제 외국에서도 티비를 보게 되고 뭐 인터넷을 보게 되니까 한국을 떠들썩게 하던 사건 중에 하나가 조용필 공연이었더라고요. 팔십, 팔십 년 조용필 공연. 막 여기저기서 떠들고 막 평론가들 얘기를 하고 막, 응? 안 나온 데 없이 다 나오더라고요. 주로 많이 언급되는 것은 그가 부른 수많은 노래들의 작사가 인생을 이야기하는 시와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가끔 설교 시간에 조용필 노래를 인용하곤 했잖아요.
꿈이란 노래를 거기서 가사를 이렇게 인용했었지요. 머나먼 길을 찾아 여기 꿈을 찾아 여기에 괴롭고도 험한 이 길을 보았는데 이 세상 어딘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누구도 말을 않네. 이 구절 한번 인용한 적이 있어요. 내가 성공하려고 왔는데, 꿈을 찾아왔는데 이게 늪인지 땅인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생이죠. 킬리만자로의 표범이란 노래, 그 앞에 쭉 나레이션 하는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수는 없잖아. 내가 산 흔적이란 남겨줘야지. 한 줄기 연기처럼 가뭇 없이 사라져도 빛나는 불꽃으로 타올라야지. 묻지 마라. 왜냐고, 왜 그렇게 높은 곳까지 오르려 애쓰는지 묻지 말라. 고독한 남자의 불타는 영혼을 아는 이 없으면 또 어떠리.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수는 없잖아. 이 구절이 탁 들어와요. 이 인생이거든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조용필을 좋아했습니다. 또 그 위대한 탄생이란 세션에 몇 텀인가에 제가 잘 아는 후배도 키보드로 참여했던 적이 있어 조용필을 알게 됐습니다. 근데 그가 왜 그렇게 일흔다섯의 나이에도 저렇게 정정하게 목소리도 안 바뀌고 저렇게 가왕의 타이틀을 유지할 수 있을까? 전 그게 준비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준비에 있다고. 세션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왜 쭉 공연을 할 때 이제 가, 이 가수들이 옷 갈아입는 시간도 있잖아요. 그 분장하는 시간도 있고, 그 이 분, 그것도 그대로 연습한답니다. 잠깐 끝 이게 아니라 이 분을 딱 정해놓고 옷 갈아입는 것까지 쫙 연습하는, 완벽을 추구하는 세션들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무수한 준비의 결과 멋진 공연이 일어나는 거예요. 천팔백팔십육 년 유월 삼십일 로시 오페라단 오케스트라 첼리스트로 브라질에서 베르디의 아이다의 공연에 참여한 바이올리니스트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휘자가 오케스트라 리허설을 하는 과정에 문제가 생겼어요. 관객들이 막 방해를 하고 야유를 하고 연주가 되지 않자 몸이 아프다는 핑계로 공연에 나오지 않았어요. 한 시간 전입니다. 난리가 났어요.
아니, 오페라를 해야 되고 연주를 해야 되는데 지휘자가 없이 연주가 안 되잖아요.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이걸, 이걸 극복할 수 있을까? 여기저기 찾다가 이 모든 악, 이 모든 악보를 암기를 한 단 한 사람이 생각이 났어요. 그게 토스카니니입니다. 원래 그런 눈이 나빠가지고 연주일 연주의 곡을 다 외웠다고 그래요. 눈이 나빴기 때문에 외운. 그때 악보를 못 보니까 그를 딱 임시 지휘자로 세워서 세계적인 지휘자로 데뷔하게 되는 기회가 됩니다. 토스카나 이야기예요. 여러분, 인생의 약점이 지극히 나쁜 안 지금 근시였단 말이에요. 악보를 못 보는, 그래서 외워야 하는 그것이 오히려 그를 성공적인 사람이 되게 했습니다. 준비한 거예요. 여러분, 전 요즘에 책을 많이 읽는 중에 에이아이, 에이지아이 책을 많이 읽고 있어요. 앞으로 지금 초등학교 아이들의 세계는 우리의 세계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이게 아무도 예측을 못해요. 이게 뇌과학과 연결해가지고 지금 수많은 책을 읽고 있는데, 왜냐하면 지도자니까 앞으로 아이들 어떻게 가르쳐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이젠 여러분 외국어 잘하는 거 의미가 없어요. 앞으로. 이제는 학군 중요한 게 중요해요. 이거 어떻게? 왜냐하면 이제 인도와 미국과 프랑스와 한국이 똑같이 갈, 갈 거거든요. 이 앞으로 어떤 세계가 될지, 뭐 저는 그때 그 전에 은퇴하고 끝나겠지만, 아, 야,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 거기다 저도 손자 하나 있잖아요. 그 손자가 자랄 앞으로 삼십 년 어떻게 될까? 답은요, 준비해야 돼요. 자, 실제적인 예를 하나 들어드립니다. 전 우리 교회 수련 목사든지 부교역자든지 저하고 일 년 이상이 되면 제가 꼭 필요한 미래에 필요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저와 함께 이들이 모두 학점은행제로 자격증 딴 것 중에 사회복지사 자격을 네 분이 따게 했어요. 최경환 목사도 땄지요. 김영환 목사도 땄지요. 방송 전사도 땄지요. 그 다음에 소방관리자, 저도 소방관리자거든요. 그 자격 따게 했어요. 왜 그러냐? 앞으로 목회할 때 사회복지를 모르고 목회를 못한다.
연결해야 된다. 김영근 목사는 사회복지 자격을 가지고 자기 일을 하고 있어요. 청년 중에서 제가 몇 사람을 사회복지 따게 했어요. 왜? 준비해야 되거든요. 지난, 지난달인가요? 우리 부목사였던 김충은 목사, 김충진 목사가 강남 세브란스 원목으로 갔지요. 다른 건 다 빼고. 가능한 이유는 뭐 우리 의료선교도 지원을 받고 여러 가지 방법을 했지만 본인이 준비하고 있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상담학을 준비했고 준비해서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사, 세상에서 꼭 필요한 사람으로 준비될 때에 어딘지 쓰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 금그릇 은그릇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준비됐느냐. 준비됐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누가 하나님의 쓰임받는 복이냐? 첫째는 깨끗한 사람, 둘째는 준비한 사람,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약간은 관점이 달라집니다. 이십, 이십일, 이십 절, 이십일 절은 개인적인 준비에 관한 거라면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연합에 관한 겁니다. 자, 누가 쓰임받는 사람이냐? 혼자 잘났다고 해서 쓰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함께 더불어 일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자, 보십시다. 이십이 절입니다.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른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방향이 어디예요? 우리가 가는 길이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가는 거예요. 방향은 거기 맞아요. 뭘 버리라고요? 청년의 정욕을 버리라. 여러분, 청년의 정욕이 있죠. 이십삼 절에도 나옵니다. 변론을 버리라. 깨끗해지는 거예요. 정욕도 버리고 변론도 버리고 깨끗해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주를 깨끗한 마음 부른 자들과 함께 일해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시 에덴 동산에까지 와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것이 악이에요. 사탄이에요. 우리 개인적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때 필요한 게 연합이에요. 에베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머리로 우리는 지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연합에서 함께 주의 일을 하는 거예요.
여기 따르다는 말이 헬라어로 디오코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추격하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니라 힘써 그 목표를 위하여 애쓰는 모습이에요. 교만한 사람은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할 수 있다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회로 모이고 남성교회로 모이고 여성교회로 모이고 청년으로 모이는 거예요. 거기서 함께 주의 일을 감당하려. 성경을 가만히 보세요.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혼자 일하는 게 아니에요. 모세도 여호수아가 옆에 있었고요. 갈렙이 있었고요. 여러분, 사도 바울에도 늘 우리가 디모데가 함께 있었지. 늘 함께하는 사람. 세상은 여러분 늘 개인적 경쟁력을 따져요. 개인적으로 성공하면 된다. 교회는 아니에요. 함께 더불어 주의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자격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목사님, 나는 이것도 못하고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어렵습니다. 하지 마세요. 그, 그게 아니고요. 그건 세상에서 관점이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은그릇 놋그릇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영혼이 비어 깨끗하게 비어 있느냐, 죄 문제 해결해 있느냐, 내 과거의 열등감, 내 과거의 모든 잘못된 왜곡된 것 다 해결했느냐, 두 번째로 준비됐느냐, 그리고 늘 부족함을 서로 알고 서로 더불어 주의를 감당하려고 마음의 자세가 됐느냐, 쓰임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든지 사회에서든지 가정에서든지 복되게 쓰여지는 은혜로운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